오늘 최면 처음 받아보셨는데 느낌이 좀 어떠세요?
처음에 이제 최면이란 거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일 차적으로 설명을 듣고 나니까 평소 알게 된 거랑 달라진 부분들도 있었고, 받고 나서는 처음에 이제 제가 고민했던 부분에 대해서 어, 왜 이게 좀 고민이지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, 이제 최면을 통해서 그걸 유발할 수 있는 원인들의 상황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게 돼서 약간 저를 되돌아본 느낌도 있었고, 끝나고 나니까 머리도 좀 편안해지고 뭐 생각했던 것도 좀 정리가 잘 된 느낌이었습니다.
아, 그래요? 네, 오늘 만족스러우신 건가요?
네, 만족스럽습니다.
자, 그러면은 오늘 최면의 만족도를 백 점 만점으로 따진다면 몇 점 정도 될까요?
저는 그래서 한 구십 점 정도?
아, 되게 높게 해주셨네요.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높은 점수를 주시게 된 걸까요?
네. 음, 일단 최면을 진행했을 때 제가 느꼈던 점이나 이제 그 당시 상황에 대해서 다시 한번 알 수 있었던 점이 좀 일반적인 상담이랑 좀 다른 것 같았고, 또 끝나고 나서는 개운한 느낌이 좀 컸던 부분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그러면은 이 최면 다른 분들한테도 좀 추천할 만할까요?
네, 큰 고민인 사람들한테도 추천하겠지만 저처럼 약간 좀 자잘한 고민이 있을 때도 한번 받아보면은 그 원인에 대해서 약간 분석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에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후기 잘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번 최면으로 앞으로 그 원하시는 삶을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